방문을 해줬던 기사들이 항상 끝날 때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.
진실인지 아니면 사회생활인지.
그 얘기를 했던 기사가 약속을 지키러 왔다고 하는데요. 우리 미리프로의 최 기사입니다. 신민준 구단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프로기사 신민준 구단입니다.
어, 반갑습니다. 혼자 보니까 더 반가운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이렇게 환영을 좀 잘해주셔가지고 좀 더 기쁜 것 같습니다.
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저 육십 회 공인회계사 합격자 서강대학교 경제학과 김경모라고 합니다.
어, 신민준 구단과 같은 도장에서 좀 공부를 하셨던 것 같거든요.
그때도 이제 좀 귀여웠어서 함께 이제 버스 타고 다니면서 많이 이야기했던 걸로 제가 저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기억이 좀 나시나요?
근데 제가 보기에는 기억이 별로 안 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.
아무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지금.
사실 이제 처음에는 좀 기억이 많이 안 났었는데 이제 조금 이제 얘기를 좀 듣다 보니까 조금씩 기억이 나는 것 같고요. 네.
어, 뭐 낭만, 사람 냄새 나는 바둑을 두고 싶다 이런 얘기 하셨더라고요.
옛날에는 제가 배울 때는 다들 기사님들마다 기풍이 다 달랐잖아요. 그래서 아직 그 기풍이 남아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신민준 구단은 좀 사람 냄새가 어떻게 좀 어떤가요?
좀 에이아이에 좀 가까워지고 있지 않나. <laughs> 네, 완전체
아, 좀 사람 냄새를 잃어가고 있군요.
조금씩 그렇게 완전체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제 각오를 한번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제 바둑을 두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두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또 즐거운 대국 했으면 좋겠습니다.
과연 바둑 내용은 어떨까요? 두 분의 대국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.